여러분 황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황금 같은 배당금을 받을 때까지 배당주를 매수하는 황금 거북이입니다. 주식을 할 수 있어서 즐거운 월요일이 되어야 하는데 전 세계적으로 하락 추세를 겪고 있기 때문에 코스피 역시 하락 추세를 그리고 있습니다. 그래도 황금 거북이는 묵묵하게 시청자 주식 분석 영상을 만드는 중입니다. 오래간만에 황금 거북이에게 부탁을 하는 만큼 열정적으로 분석을 해야겠지요. 월요일부터 제가 힘을 내야 여러분도 즐거운 마음으로 하루를 보낼 수 있을 테니까요. 그럼 긍정적인 마음으로 바른손 주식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황금 거북이 투자 기준에는 조금 맞지 않는 종목인가 봅니다. 당기순이익 부분이나 배당 지급 부분에서 파란색으로 표시를 하고 있고 재무 상태는 보통 수준이라 노란색입니다. 그래도 미래 성장성은 밝아서 빨간색이네요. 바른손 주식회사는 화장품 회사인지 영화 회사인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이유는 이전에 기생충 관련해서 유명해졌기 때문에 영화 관련된 회사라고 기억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일단 바른손 같은 경우 시가총액이 1200억 수준으로 소형 주식이며 황금 거북이가 좋아하는 배당금은 지급하지 않는 회사입니다. 금요일날 분석 요청이 들어왔는데 주말에 다른 종목을 올리느라 바로 분석을 올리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월요일 아침부터는 좋은 주가 흐름을 보이고 있는 중입니다. 좋은 주가 흐름과는 다르게 재무제표는 빨간 펜 선생님이 다녀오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다행인 부분은 매출액이 2019년 이전보다 2020년과 2021년에 상승했다는 점이지요. 낮은 매출액과 함께 단기 순손실을 기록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전에도 기생충 때문에 주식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았던 시기 황금 거북이 역시 재무만 보고 바로 다른 종목을 봤던 것이 생각납니다. 그래도 이번엔 황금 거북이의 시청자분이 관심을 갖고 있다고 하셨으니 조금 더 분석을 진행해 보도록 하지요. 부채 비율은 황금 거북이 투자 기준에 맞는 100% 미만을 유지하고 있지만 자세히 보면 유보율이 100% 미만입니다. 여유 자금으로 쓸 수 있는 금액이 부족하다는 뜻입니다. 이럴 경우 부채 비율은 낮은데도 불구하고 재무적 안정성이 낮아질 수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재무제표로 본다면 10점 만점에 4점을 드리고 싶습니다. 낮은 매출액과 단기 순손실 그리고 낮은 유보율로 인해 6점이 깎였습니다. 바른손은 바른손 E&A가 모회사이며 주요 주주가 지분을 40% 갖고 있습니다. 그래도 시가총액이 낮기 때문에 흔히 말하는 세력들이 움직이기 좋은 소형 주식입니다. 그리고 바른손에 대해 관심이 없던 투자자들이 관심을 가졌던 이유는 바로 2019년에 개봉해 미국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작품상을 받은 영화 기생충에 투자를 하며 이름을 알렸다는 글이 기업 개요에서 볼 수 있습니다. 기업 개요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이름을 알렸다고 했지 어느 정도 수익이 났다나 얼마나 좋은지에 대한 정량화된 수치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 이유를 살짝 추론할 수 있는 것은 아래 2021년 1분기 기준 매출이 영화 산업이 1.4%, 뷰티 부분이 89.4%라는 것입니다. 즉 바른손 회사는 영화로 유명하지만 대부분의 매출이 화장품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요 주주 변동 내역을 보겠습니다. 바른손의 현재 주가는 4,060원입니다. 물론 이 주가는 장이 종료되지 않았기 때문에 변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2021년 주요 주주가 지분을 매도한 단가를 보면 현재 주가보다 대부분 낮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매도한 거래 대금이 36억, 8억, 9억, 17억 이런 식으로 매도를 해서 낮은 금액 같지만 시가총액은 1,000억대 수준이라서 영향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주요 주주도 매도를 하는 종목인데 주가가 크게 올라갈 수 있을지 의문이 드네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변동성이 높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그 이유 중 하나는 세력이 갖고 놀기 좋은 시가총액 1,000억 수준이기 때문이지요. 바른손 주식이 크게 상승했던 2020년을 보면 상승의 이유가 기생충입니다. 그런데 기생충 효과를 보았다고는 하지만 영화 매출액이 너무 낮아서 다시 원래의 가치로 주가가 하락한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주식은 항상 실적과 함께 움직인다고 볼 수 있지요. 그리고 2021년에 거래량이 높았던 시기를 보겠습니다. 왜 이렇게 주가가 변동이 높았던 것일까요? 최근에는 두나무 지분을 인수했다는 이슈로도 상승을 했고 요즘 NFT라는 이름만 걸어도 주가가 상승하는 NFT 테마로 인해서 주가가 상승하고 거래량도 상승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종목 같은 경우 황금 거북이는 딱히 투자를 고려하지 않습니다. 전업 투자자라서 주가창을 6시간 동안 볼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이지요. 2021년 분기보고서를 다시 보겠습니다. 재무제표를 볼 때 매출액이 2020년과 2021년에 상승을 해서 다행이라고 언급했습니다. 그런데 매출액이 늘어날 수는 있어도 영업이익이 나면서 늘어나야지 여전히 영업손실을 기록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것도 한 사업 부분만 그런 것이 아니라 모든 사업 부분에서 영업손실을 기록 중이지요. 제일 핵심인 뷰티 사업 부분이 어려움을 겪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미 기존의 황금 거북이 시청자 여러분이라면 최근에 올린 종목 아모레G와 네오팜 영상을 시청하셨다면 알 수 있었을 것입니다. 역시 중국의 소비 심리 감소에 영향을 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회적 거리두기의 영향으로 외출을 하는 시간이 줄어들게 되었고 화장품 관련한 매출액이 감소를 한 부분이 많습니다. 바른손의 주력 매출을 담당하고 있는 뷰티 사업이 어렵게 된 이유라고 볼 수 있지요. 그래도 2019년보다 2020년부터 화장품 사업에도 투자를 하고 있고 매출액 역시 증가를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뷰티 사업 부문의 매출액이 증가를 해서 2020년 1년 동안의 매출액보다 2021년 3분기까지의 매출액이 높은 편입니다. 바른손이 주식시장에서 유명해진 기생충 이후에 딱히 다른 매출이 발생하지 않아서 영화 관련 매출이 낮아진 모습입니다. 2021년 영화 관련 매출액이 감소를 했지요. 화장품 관련 매출 덕분에 수출액 비중이 높은 것은 사실입니다. 아직까지 K-뷰티 산업에 대한 신뢰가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제일 중요한 매출을 통한 영업이익의 회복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현재도 영업 손실을 기록하고 있는 모습은 조금 아쉽습니다.
바른손이 2021년 들어와서 새롭게 설립한 회사가 두 곳이 보입니다. 바른손 스테이와 바른손 랩스입니다. 모두 설립일이 2021년 3월과 6월입니다. 기존의 화장품 관련한 매출에서 벗어나 사업 다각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화장품과 관련이 없는 소프트웨어 개발과 공급업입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 사업 다각화를 한다는 부분을 들어서 미래 성장성이 높다고 할 수 있지요. 물론 현재까지 투자한 경영 참가 목적의 타법인 투자 활동 내역을 보면 모든 회사가 단기 순손실을 기록하고 있는 중입니다. 주가에는 악영향을 줄 수 있다고 생각이 드네요. 자식이 잘 되려면 부모가 잘 도와야 하는 것은 어느 정도 맞는 말입니다. 그럼 모회사인 바른손 ENA가 어떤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바른손 ENA의 재무제표를 보면 바른손과 비슷하게 빨간 펜 선생님이 다녀온 상태입니다. 모회사가 잘 돼야 자회사를 밀어줄 수 있는데 현재 상황을 보면 모회사가 도와주기는 어려운 재무제표라고 볼 수 있지요. 바른손 ENA의 자산 총계는 많아서 걱정이 덜 되기는 하지만 영업이익이 여전히 마이너스 상태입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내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바른손 같은 경우 기생충으로 인해 대박이 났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물론 이미 황금거북이의 시청자 여러분은 기생충과 관련한 영화 매출이 1.4% 수준이라는 것을 알고는 있지만 그 금액을 자세히 살펴보면 바른손의 영업이익 2020년 1월부터 9월까지의 3분기 동안의 기생충 수익 정산 금액이 보입니다. 단위는 1,000원이니까 2억 9천만원 정도 되겠네요. 2020년에는 이미 수익이 실현되었지만 아무리 명작 영화도 같은 걸 자주 보지는 않습니다. 마치 황금 거북이 주식 분석 조회수 같은 기분이 드네요. 한 개의 영상을 올리면 하루에 1,000원대의 수익을 내는 황금 거북이입니다. 황금거북이의 투자 노트입니다. 바른손은 미래 성장성이 높은 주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신규로 법인을 설립하고 있고 화장품 수출도 기록하고 있으면서 여러 종류의 영화 사업을 진행하고 있지만 대박이 나면 또 주가 흐름에 좋은 모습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NFT 관련주로도 묶여 있지요. 다 좋은데 재무제표가 아직 엉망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기대감으로 투자를 하면 그 기대감이 없어질 때 결국 주가는 기업 가치로 수렴하게 됩니다. 그리고 주가가 아직 저평가 구간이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NFT 테마로도 상승을 했고 두나무 지분 매수와 관련해서 상승을 하기도 했으면서 좋은 뉴스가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동평균선이 주봉 차트와 일봉 차트 모두 121선과 201선 위에 있는 상태입니다. 시가총액이 낮아서 흔히 말하는 세력에 의해 주가가 움직이기 쉬운 종목 중 하나입니다. 그동안 많은 종목을 통해 황금 거북이와 공부를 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분석한 바른손 같은 경우 봐야 할 부분이 너무 많이 있었네요. 혹시라도 여기서 빠진 부분이나 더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황금 거북이 오픈 채팅방을 이용해주세요. 일단 바른손을 황금 거북이가 투자를 한다면 생각하는 지지선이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기존의 주주들이 좋아할 만한 금액은 아니라고 생각이 드네요. 황금 거북이는 3,000원대 초반이 온다면 관심을 가져볼 수는 있다고 보지만 큰 금액을 투자할 만큼 매력적인 종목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황금거북이는 투자 보류 의견을 제시합니다.
물론 이 종목에 대한 투자 의견 및 생각은 모두 황금 거북이의 개인적인 생각이며 모든 투자의 책임은 매수 매도 단추를 누른 본인에게 있음을 잊지 말아주세요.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주식 공부를 할 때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희망합니다. 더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오픈 채팅방을 이용해 주시고 멤버십 서비스에 가입을 해주시거나 개인적으로 후원을 해주신다면 황금 거북이에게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배당주 주식 유튜버 황금 거북이입니다.